네, 어, 오늘 말씀을 준비하고 어, 아마 이 찬양을 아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저희 교회 외에는 거의 없을 거예요. 네. 아니면 제가 살았던 안양 지역에 있는 몇몇 어, 사람들이 있는 교회에서나 혹시 불릴까 모르겠지만 아마 저희 교회에서는 몇 번 많이 불렀으니까 이제 익숙한 찬양 가운데 하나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나의 기도라는 찬양할 때 정말 하나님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어, 끌어내어 주시고 내 안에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오늘 나를 채워주옵소서. 우리 그런 간절한 고백과 마음을 담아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내 맘 가운데 많은 걱정이 둘러싸니 주님의 사랑을 전혀 느낄 수 없어요. 내 눈 가운데 세상 욕망이 가득하니 주님의 모습 전혀 전혀 보이지 않아요. 아버지 맘을 어찌합니까? 당신을 부를 수 없으니 아버지 눈을 어찌합니까? 당신 볼 수 없으니 지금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끌어내시고 이 찬송이 끝난 뒤에는 하나님 바라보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한 번 더 고백하며 나갑시다. 내 마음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많은 걱정이 둘러싸니 주님의 사랑을 전혀 느낄 수 없어요. 내 눈 가운데 세상 욕망이 가득하니 주님의 모습 전혀 전혀 보이지 않아요. 아멘. 아버지, 아버지 맘을 어찌합니까? 당신은 들을 수 없으니 아버지 눈을 어찌합니까? 당신 볼 수 없으니 지금 지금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끌어내시고 이 찬송이 이 찬송이 끝난 뒤에는 하나님 바라보게 하소서. 아멘. 아버지 맘을 아버지 맘을 어찌합니까? 당신은 들을 수 없으니 아버지 눈을 아버지 눈을 어찌합니까? 당신 볼 수 없으니 아멘. 지금 지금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끌어내시고 이 찬송이 이 찬송이 끝난 뒤에는 바라보게. 아멘. 우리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고 찬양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도와주시사 주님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함께 하시사 오늘 내 안에 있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모든 마음의 것들, 아버지 마음 하나님 세상에 속하였던 모든 삶의 모습들을 다시 비워내시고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내가 찾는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내 안에 있는 다양한 내가 원하는 것을 가득하게 들고 와서 아버지께 정말로 하나님도 그 거기에 추가로 찾는 걸로 마음이 아니라 정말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비워지고 온전히 아버지 원하는 마음으로 채워주기 원하니 주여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하나님 도움주시사 아버지 이 시간 정말 주님께 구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마다 함께 하셔서 아버지 그 안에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마음이 우리 우리를 채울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든 것들이 떠나가는 것을 내가 기뻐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욕망과 나의 소욕과 나의 모든 것들이 시간에 버리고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 안에 역사하시사 하나님 바라보는 역사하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도와주시사 하나님 바라보는 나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맘을 어찌합니까? 당신을 들을 수 없으니 아버지 눈을 어찌합니까? 당신 볼 수 없으니 지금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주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주여 아버지 안에 끌어내시고 주의 것을 채워주옵소서. 이 찬송이 끝난 뒤에는 하나님 바라보게 하소서. 주님만이 나의 구원, 주님만이 나의 전부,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만 주님만이 나의 구원, 주님만이 나의 전부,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만 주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내 안에 살아계신 주 나 따르기 원해. 그 음성 따라 살기를 그 음성 따라 살기를 나가 저 한번 더 고백합시다. 내 안에 살아계신 주, 내 안에 살아계신 주, 나 따르기 원해. 그 음성 따라 살기를 나 간절히 원해. 헛된 것을 구하지 않으리, 더 이상 마음 주지 않으리. 주님만, 주님만 항상 섬기며 그 영광 안에 살리. 주님만이 나의 구원, 주님만이 나의 전, 주님만, 주님만 네 사랑해요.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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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만 네 나의 구, 주님만이, 주님만 네 나의 전부, 주님만 내 사랑해요. 주님만. 아멘. 헛된 것을, 헛된 것을 구하지 않으리, 더 이상 마음 주지 않으리. 우리는 주님만 따라갑니다. 주님만 항상 섬기며 그 영광 안에. 아멘. 한번 더 고백합시다. 헛된 것을, 헛된 것을 구하지 않으리, 더 이상 마음 주지 않으리. 주님만, 주님만 항상 섬기며 그 영광 안에 살리. 주님만이 나의, 아멘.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정, 주님만, 주님만 내 사랑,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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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만 네 나의 구원, 주님만 네 나의 전부, 주님만 네 사랑해. 아멘. 주님, 우리 한번 더 나아갑니다. 주님만이 나의 구원, 주님만 네 나의, 아멘. 주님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만, 우리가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의 주님, 주님만, 주님만이 나의, 주님만 네 나의 구원, 주님만 네 나의 전부, 주님만 늘 사랑해요. 주님, 우리 그 주님께 우리 마음을 올려드리며 함께 그 주님을 부르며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 부르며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도와주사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주의 구원을 보여주옵소서. 주님이 나의 전부임을 내가 기억하며 나갈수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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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찾는 자들에게 전심을 다해서 나의 모든 걸 내려놓고 주를 찾는 자에게 아버지 함께 하는 것을 경험하시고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주여, 하나님 정말 하나님 간절히 찾는 모든 사람 가운데, 그 빈 마음 가운데, 그 깨어진 마음 가운데, 그 상한 마음 가운데, 더 오늘의 마음 가운데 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여, 눈먼 자를 아버지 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정말로 진리 안에서 거짓된 자를 하나님 깨우쳐 주옵시고, 하나님 정말로 오늘 제 자유케 하여 주옵시고, 온전한 은혜에서 우리의 무너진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우리 인생에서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나의 전부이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아버지 돌아오니 주여 인도하시사 아버지 우리 모든 마음 지켜 지켜주옵소서. 오 주여 하나님, 오 주여 하나님, 오 주여 하나님, 주님만 니 나의 구원 주님만, 니 나의 전부 주님만, 내 사랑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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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니 나의 구원 주님만, 니 나의 전부 주님만, 내 사랑해요 주님만. 주님만. 우리 찾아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신 그분을 우리가 더욱더 의지하고 붙들며 나아가고 싶습니다. 어두운 내 삶에 빛이 되어 오신 나를 살리신 주님 얼굴 보네. 십자가의 능력 놀라운 주 사랑 상한 내 영혼 어루만지시네. 어두운 내 삶에 어두운 내 삶에 빛이 되어 오신 나를 살리신 주님 얼굴 보네. 십자가에 십자가의 능력 놀라운 주 사랑 상한 내 영혼 어루만지시네. 아멘. 상처뿐인 내 영혼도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드리오니 주 뜻대로만 쓰소서.
주여 내 생명 모두 드리니 새롭게 하소서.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용하소서. 주여 내 생명, 주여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받아주소서. 주의 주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아멘. 어두운 내 삶에, 어두운 내 삶 빛이 되어 빛이 되어 오신 나를 살리신 주님 얼굴 보네. 십자가에 십자가의 능력 놀라운 주 사랑 상한 내 영혼 어루만지시네. 아멘. 상처뿐인 상처뿐인 내 영혼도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내 모든 것 주께 드리오니 드리오니 주 뜻대로만 주 뜻대로만 쓰소. 아멘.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주여 내 생명 모두 드리니 새롭게 하소서. 주의 나라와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용하소서. 아멘. 주여 내 생명, 주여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받아주소서. 주의 나라와 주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보게. 우리 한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내 생명 모두 드리니, 주여 내 생명 모두 우리를 새롭게 새롭게 하소서. 주의 나라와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용하. 아멘. 주여 내 생명 모두 드리니, 주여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받아주소서. 주의 나라와 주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보게. 우리 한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내 생명, 주여 내, 내 생명 주께 드립니다. 모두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 주의 나라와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용. 주여 내 생명 모두 드리니, 주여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받아주 주의 임재가 주의 임재가 가득한 그날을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가 주의 임재가 가득한 그날을 보게 하소서. 아멘. 시간 같이 우리 이제 마지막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알면 알수록 쉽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우리의 정직한 고백은 내 뜻대로 내 힘으로는 안 되겠다. 주님, 저는 주님을 따르고 싶은 마음이 간절히 있는데 잘 안 됩니다. 자꾸 넘어집니다. 자꾸 옛날로 돌아가 버립니다. 자꾸 나의 옛 모습이 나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습니다.
뻔히 잘못된 것인지 알면서도 때론 나는 어쩔 수 없나 보다 하고 자포자기하기도 하고, 때로는 방관하기도 하고, 아니면 내, 나는 지금 좀 어긋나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 있는 것 같은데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그저 게으르게 머물 때도 있습니다. 설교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어디에서 잘못된 것인지, 어떻게 돌아가야 될지, 우리가 끝까지 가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라면 결국 그것을 행하는 가장 중요한 힘은 그것을 향한 진실한 여러분의 결단과 그 결단의 마음으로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것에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제 힘으로 안 되지만 주님, 그러나 제가 주님과 함께 끝까지 삶을 동행하고 싶습니다. 주님, 그러니 도와주십시오. 우리 시간 같이 마지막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그것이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주님을 따라가는 주의 제자이고 싶고, 주님 안에 거하는 주의 자녀이고 싶고, 주님의 기쁨 되고 싶습니다. 주님, 제가 그 마음이 진짜 있는데 안 되는 모든 분들, 주님 다시 한번 내가 주님께 내어 맡기고 나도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주님 따라보기로 결단합니다. 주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우리가 같이 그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드리면서 자유롭게 우리 기도하다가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불 다 내려주십시오. 우리 같이 하나님을 구하며 같이 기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